여러분 안녕하세요. IT다봐TV의 안젤라입니다. 짠! 제가 삼성 갤럭시 S ten을 사전 예약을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문제가 좀 많았죠. 갤럭시 S ten 시리즈가 어, 자급제 폰을 구매를 하신 분들은 사전 예약을 했는데도 조금 늦게 받으셨을 거예요. 제가 이십육 일 정도에 사전 구매를 했는데요. 삼월 십일일에 이 제품을 받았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린 만큼 굉장히 기대감도 크고요. 빨리 요걸 뜯어보고 싶어요. 여러분하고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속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S ten이 반짝반짝 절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저 이거 언박싱 진짜 해볼게요. 갤럭시 S ten 반짝반짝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앞에 들어가 있고요. 원래 하던 대로 볼펜으로 하겠습니다. 쉬, 어, 되게 쉽게 열리네 얘는. 오! 뭐지? 이렇게 원래 폰부터 바로 나왔었나요? 이렇게 뚜껑에 뭔가가 있네요. 뒷면에 이렇게 유심 핀이 있고요. 아, 여기네. 케이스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번 케이스는 어, 느낌이 좀 달라요. 그 전에 노트에 들어있던 거는 어, 완전 그 실리콘 케이스였거든요. 근데 이번 케이스는 어, 플라스틱도 아닌 것이 실리콘도 아닌 것이 조금 빳빳한 그런 느낌입니다. 뭐 이러이러해라 뭐 이런 설명서, 간단 사용 설명서 들어있겠죠? 데이터 옮기는 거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이제, 어, 이제 이것부터 볼게요. 폰부터. 일단 맛보기로. 일단 폰도 다시 좀 이따 보고요. 충전기, 유에스비 이렇게 꼽을 수 있는 거 그거 들어가 있고, 충전 케이블 같죠? 어, C타입 충전 케이블 들어가 있고요. 다음 에이케이지 이어폰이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이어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비닐 넣어주기 싫었나 봐. 이 전보다는 조금 겉으로 봤을 땐 투박한 느낌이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폰부터 볼게요. 거꾸로 들었네. 일단 외관 먼저 한번 살펴보면 여기 보시면 카메라가 있고요. 요것 때문에 말이 많죠. 이렇게 뒷면에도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 개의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요. 왼쪽 측면에는 볼륨 버튼 그리고 빅스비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 측면에는 전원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상단에는, 어, 그 유심 트레이, 유심 트레이가 있고, 하단 부분에는 어, 이어폰 단자가 살아있네요. 아직 이어폰 단자가 아직 있고요. 유에스비 C 타입 그리고 마이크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짜란! 진짜 예쁘다. 앞면에는 비닐을 떼려고 봤더니 보호 필름이 붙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호 필름이 아예 붙여져 있어요. 아, 이게 삼성 플래그십 모델에서 이렇게 어, 보호 필름이 붙어 있는 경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보호 필름의 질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들어가 있는 거는 기분 좋은 일 같아요. 그럼 한번 켜볼게요. 저는 자급제 모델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통신사 로고 같은 게 보이지 않습니다. 어, 갤럭시 S10 시리즈가 무게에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S10이는 뭐 당연히 가볍고요. S10 플러스조차 더 가벼워진 것 같아요. 들었을 때. 그래서 제가 노트 나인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 노트 나인하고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설정 좀 해볼게요. 따라라란딴 따라라란딴. 일단 유아이는 원 유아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게 프리즘 블랙이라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빛에 따라서 색깔이 다르게 보이는데 어떻게 보면 진 그레이 색상 같기도 하고, 근데 반짝거리는 게 되게 예뻐요. 아예 all black보다는 느낌 있는 것 같습니다. 갤럭시 S10 백이십팔 기가 프리즘 블랙 언박싱 끝! 정말 예쁩니다. 제가 매장에 직접 가서 이 제품을 실제로 보고 했을 때도 예뻤지만 역시 제 물건이 되고 나서 제가 직접 뜯어보고 실물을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솔직히 조금 오래 기다려서 좀 짜증도 났어요. 이게 무슨 사전 예약의 의미가 있는가. 그치만 제품을 보니까 마음이 다 풀리네요. 제가, 어, 늦게 받은 만큼 빨리 실사용을 좀 해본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IT다봐TV의 안젤라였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